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사월 십오일에 치러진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우리 지역의 새 일꾼들이 선출됐습니다. sk브로드밴드 abc 방송 파워 인터뷰에서는 새롭게 선출된 지역의 국회의원들을 만나 이야기 나누는 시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안양시 동안구 갑선거구의 더불어민주당 민병덕 당선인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해 주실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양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새로운 안양이 옵니다. 어, 작은 거인 민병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요거 하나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첫 소개는 당선인으로 소개했는데 첫 방송은 오월 중에 나오기 때문에 당선인이 맞습니다.
음, 네.
그런데 유월 초에도 나오거든요.
음,
그때는 이제 의원이 되시니까 아, 이제는 의원으로 호칭을 통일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오월 삼십일부터 의원 신분입니다. 네.
그렇죠. 이제 의원으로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초선 의원 되셨습니다.
네.
네, 많은 말씀 하셨을 텐데 한 번 더 부탁하겠습니다. <laughs> 당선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예. 저는 제가 십 년을 준비했는데요. 음, 십 년을 준비한 민병덕에 대해서 그 진정성에 대해서 인정을 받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다만, 어, 코로나 전국에서 이런 그 정부 여당으로서의 또 중책을 맡게 된 거에 대해서는 큰 부담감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저희 동안갑 지역은, 어, 존경하는 이석현 의원님께서 아주 오랫동안 해오셨던 곳이고, 이석현 의원님의 성과를 계속해서 계승해 나가야 한다라는 또 큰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십 년 됐다고.
<laughs> 예.
예, 사실 초선 의원이긴 하지만 준비된 초선이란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지난 십구 대 때, 이십 대 때 경선을 치르셨기 때문에 어, 지역 현안도 많이 그때 파악하셨고 이번 총선을 위해서 준비한 단계였다 이렇게 봐지기도 하는데 어, 준비된 총선이란 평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네. 네. 음. 음. 음.
저한테는 고마운 평가입니다. 준비된 초선이라는 평가는 고마운 평가고요. 어, 그래서 무엇을 준비했나 고민해 봤어요. 기본적으로는 저는 십 년 동안 무수한 사람들을 만나, 만나온 거죠. 여기에서 법무법인을 운영했고, 그리고 새 아이를 키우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 정치의 절실함을 느낀 것, 그래서 어, 지역 주민 한 분 한 분이 매우 소중하다는 것을 느낀 것이 가장 중요한 준비입니다.
네.
두 번째는 이제 국가 비전과 관련해서 공부할 기회들이 많이 있었어요.
음.
예. 그런 부분들이 준비된 것으로 평가해 주시는 것 같고, 또 하나는 안양에 대한 연구입니다.
음.
제가 안양에서 십육 년을 살았거든요. 그러면서 사람들을 만나오면서, 어, 안양의 미래에 대한 발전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내왔던 그런 공약들 나중에 좀 말씀드릴 것인데, 이것들은, 어, 안양에 계신 분들이 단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했지만 정말 전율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굉장히 획기적인 공약이다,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것들이 제가 십 년을 준비한 그런 것들이지 않았나 싶고요. 어, 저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은 사람들이 십 년 과정에서 너무 힘들지 않았나, 너무 고통스럽지 않았나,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힘들거나 고통스러웠던 게 아니라 오히려 즐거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제가 정치를 통해서 세상을 기여를 하고 싶었던 그것에 점점점 다가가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게 기쁨의 과정이었거든요. 그래서 경선 과정에서도 보면은 제일 처음에 제가 질 때에는 삼십 퍼센트대로 지고, 음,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더 가까이 가서 지고 사십 퍼센트 정도로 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오십 퍼센트를 넘겨서 이기고, 이런 것들이 제가 조금 더 조금 더 성장해 나가는 성숙의 과정이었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힘든 기간은 아니었다. 이런 것을 깨달은 게 제 개인적으로는 이런 게 준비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경험 하셨습니다.
네.
<laughs> 그동안.
네. <laughs>
예. 자, 변호사시잖아요.
음.
변호사 활동 오래 하셨고 괜찮은 길인데 왜 정치의 길로 발을 들여놓으셨습니까?
네. 음, 그러게요. 그런데 저는 서울대 정치학과 출신입니다. 음. 법대 출신이 아니에요. 어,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저희 국사 선생님께서 한반도 지도를 그려주면서 이 독일과 영국은 우리나라 정도의 크기인데 한 번씩 세계를 제패했던 이런 나라고, 그리고 우리 한민족도 그런 민족이다. 훨씬 더 훌륭한 민족이다. 다만 지금 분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지리 궁상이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저한테 훅 저한테 뭔가 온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 통일에 대한 기여를 내가 해야 되겠다. 그게 어린 저한테 그 숙명처럼 뭔가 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치를 통해서 통일에 대한 기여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고, 그래서 제가 정치를 하겠다는 생각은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변호사가 된 것은 어, 어, 이제 제가 철거촌에서 빈민운동을 하면서 진보적 사회진출을 이것으로 반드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 거고, 변호사는 어, 제 삶의 목표는 아니에요. 변호사는 제 직업이지 저의 꿈은 아닌 거죠. 저의 꿈은 정치를 통해서 세상에 기여하고, 그것 중에 가장 구체적인 것은 어, 통일에 기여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거였기 때문입니다.
자, 선거운동 기간 또 지난 십 년의 세월 주민분들 많이 만나셨을 텐데 음.
네.
특히 이번 선거 기간에 시민들께 많은 말씀 들었을 것 같아요.
네, 무수히 들었죠.
예, 들었던 말씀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이야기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음, 한 두 가지 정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나는 관양시장에서 경선 때였던 것 같은데 정말 열심히 좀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스쳐 지나가셨어요.
네. 예.
그러시다가 다시 돌아오셨어요. 저희 같은 어려운 사람들 좀 이해해 주세요.
음.
어, 그러니까 그 얘기 들으면서 이런 느낌이 들었, 들었던 거죠. 어, 힘 있는 분들, 잘 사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정치인이 아니래도 실은 다 자기 것들을 해내갈 수가 있는데, 어, 그 관양시장에서 만났던 그 어려웠던 아주머니, 그분 같은 경우는 저한테 꼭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음.
좀 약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을 도, 보살펴주는 좀 정치를 좀 해달라라는 말씀을 하셨던 것 같고요. 그것은 어, 제가 민변 민생경제위원회 활동을 하면서도 계속 가져왔던 생각인데, 음. 그래도 그것이 직접적으로 들으면서 어, 맞다. 정치는 약자들을 보호하는 거다. 근본적으로는 음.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또 하나는 본선 기간인데 그때가 코로나 때였잖아요.
음.
어, 종암동장 사거리에서 이제 그 추운 데서 이제 피켓 들고 하고 있는데 어, 거기 온누리 약국이라고 있어요. 온누리 약국에 줄이 쫙 서 있는 거예요.
네.
어, 그러면서 그 옆에 계시던 분이 저를 툭 치면서 음. 저것 보라고.
음.
음? 저렇게 정치를 하면서 표 달라고 할 수 있냐? 라고 말씀하실 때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그러게요. 죄송합니다. 음. 라고 했습니다. 저는 국가가 국민에게 해야 될 일들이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 마스크, 어, 마스크 너무 사소한 거 아닌가?
음.
이런 생각도 들었지만, 어, 실은, 음, 이게 이 국가가 이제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일에 있어서 정말 철저하지 못한 것에 대한 지적을 해주신 거잖아요. 예, 그 두 가지입니다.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정치를 해줘요. 마스크 저거 보면서 어, 저렇게 하면서 표를 달라갈 수 있어요? 라는 이 두 가지가 저한테 기억에 남습니다.
자, 선거운동 기간 동안 가장 힘들었던 기억은 어떤 거였나요?
네. 음, 이번 선거에서 가장 특징은 코로나 선거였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을 마음껏 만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어, 저는 이제 여기서 오랫동안 어, 정치적 선택을 받았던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를 많이 알려야 되고, 또 그보다는 더 특히 중요한 것은 제가 이제 국민 여러분들, 시민 여러분들의 얘기들을 많이 듣고 싶었거든요. 즉, 제 공약에 대해서도 비판도 듣고 응원도 듣고 이러고 싶었는데 그러질 못했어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마이크에서 제 얘기만 하는 이런 과정이어서 저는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저는 청책을 하고 싶었거든요. 들어서 정책을 다, 다듬는 청책을 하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어, 뭐 어려웠다기보다는 굉장히 아쉬웠다.
음,
그래서 이번 선거는 음, 뭐 국가 전체적으로는 어땠을지 몰라도 저 개인적으로는 어, 선거답진 않았어요. 음. 정말 무수한 분들로부터 무수한 얘기를 꾸중도 듣고 칭찬도 듣고 의견도 듣는 그런 과정이 없어서 매우 아쉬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선거운동 하면서 아빠로서 또 남편으로서 어떤 마음이었습니까?
음, 제 아내가 이렇게 같이 어, 세상 일을 같이 하기 위해서 자기 일을 잠깐 접고 도와준 거에 대해서는 뭐 고맙지만, 그리고 또 그래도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해온 게 있고 꿈꾸는 세상이 있는데 같이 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제 딸, 제 딸 같은 경우는 울컥합니다.
네, 네, 음,
어, 제 딸이 스물한 살인데 매우 어려울 때, 제가 매우 어려울 때 낳은 첫 딸이거든요.
음,
어, 제가 고시 공부하던 와중에, 고시 공부 때 이제 그 결혼을 했고 고시 공부하는 와중에 제 딸을 낳았어요. 그것도 제 이 차 시험 떨어지던 날 제 딸을 낳, 낳아가지고 이, 삼 일 이제 병원에서 제가 보고 다시 저는 공부하러 신림동으로 가고 이랬던 아이거든요.
음,
그리고 제가 또 정치한다고 음, 그 아이 초등학교 때 제가 정치를 시작해서 이제 대학생이 될 때에 이제, 에, 이제 드디어 <laughs> 당선된 건데요. 그 사이에 그러니까 그 아이의 성장 과정을 저는 굉장히 많이 봐왔고 굉장히 친한 아이긴 한데, 어, 유세 도중에 저랑은 한마디도 없었는데 갑자기 가정에서나 음. 사회에서나 존경스러운 아빠다 라는 얘기를 해주셔서, 해, 해줘, 해줘가지고 아유 굉장히 눈물이 나더라고요.
음. 공약 얘기 이제 좀 해보겠습니다.
아, 네.
예.
네.
서울대 안양 간 직통 전철.
네.
이제 이 지역 주민들은 이제 잘 아실 거예요. 공약을 이제 살펴보셨으니까.
음.
어, 세부 내용 일단 간단히 해주시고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예, 어떤 내용인지 먼저 설명해 주시죠.
아, 예. 예, 세부 내용은 어, 서울대 정문에 들어서는 신림선과 그 다음에 안양에서 안양을 지나는 월곶 판교선의 종합운동장역을 두 전철역을 연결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대 안양 직통선을 지하철로 연결하자는 겁니다. 간단한 내용은. 예.
그 철학은 인덕원과 안양 일대를 어, 실리콘밸리처럼 만들어야 한다라는 철학이 밑바탕에 있는 거잖아요.
네. 고맙습니다. 저는 단지 제가 교통공약을 내세우는 게 아니에요. 민병덕도 토목공약만 얘기하네 라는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음,
민병덕은 다른, 조금 더 다른 소프트, 소프트웨어적인 얘기를 할 줄 알았더니, 미래에 대한 비전 얘기를 할 줄 알았더니, 뭐 터널 뚫고 도로 뚫고 그런 얘기 하네 라는 비판들 제가 좀 들었는데요. 어, 그런 공약 아닙니다. 첫째는 어, 고-, 교통공약 맞습니다. 그러니까 안양은, 안양에서 서울을 갈 때 관악산을 사이에 두고 왼쪽으로 일 호선, 오른쪽으로 사 호선 이렇게 해서 안양역과 인덕원역의 과부하가 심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 종합운동장, 안양의 종합운동장역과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건설되는 에, 그 서울대, 관악산 넘어 서울대, 서울대 정문역을 연결해가지고 서울대를 가는 하나의 루트를 더 만들자. 그래서 뭐 여의도나 신촌 이런 데를 직접 뭐 이십 분, 삼십 분 만에 갈 수 있는 그런 거-, 교통을 획기적으로 바꾸는 것을 만들자. 이것이 첫 번째이긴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걸 고민한 가장 근본적인 것은 뭐냐면, 안양을 어떻게 하면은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을까? 안양이 농업도시였다가 공업도시였다가 이제는 베드타운화된 그런 일기 신도시인 도시가 됐는데, 여기를 이제 일자리가 더 많아지고 세수도 늘어나고 음. 그런 환경도 좋은 이런 나, 이런 도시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해외의 사례들을 봤더니 실리콘밸리가 있어요. 그리고 중국의 선전시라는 곳이 있어요. 그런데 공통적으로 그, 그 최첨단 도시에는 그 나라의 최고의 공대들이 머물러 있습니다. 음. 실리콘밸리에는 스탠포드 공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안양도 이런 최첨단 도시, 이 환경 좋은 최첨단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했을 때 서울대 공대의 한 코스인 곳을 만들고 싶은 거였어요.
그전에는 넘사벽으로 관악산이 있었지만 지금 여건이 서울의 지하철 계획과 안양의 지하철 계획을 연결해서 종합적으로 생각하면은 한 코스인 곳에 서울대 공대를 둘 수 있고 그 서울대 공대의 연구 인력을 안양으로 끌어오는 방안, 이것이 서울대 안양 직통선입니다. 거기에다가 인덕원역은 우리 안양분들이 다 알고 있지만 지금 인덕원역은 경기도 중부에서 가장 핫한 교통 중심지가 될 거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인덕원 동탄선의 인덕원, 월곶 판교선의 인덕원, 그 다음에 지티엑스 신호선을 반드시 정차시켜서 해야 되는 인덕원, 그곳, 그곳과 서울대 직통선을 통한 서울대 공대의 한 코스인 안양, 이것을 결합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미국의 실리콘밸리와 같은 그런 입지가 생기는 거고, 이곳이 저는 대한민국의 최첨단 도시가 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대 안양 직통선은 진짜 단지 터널, 이 지하철을 하나 연결하는 그것이 아니고 안양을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인덕원과 결합시켜서 안양을 대한민국의 최첨단 도시로 바꿀 수 있는 장기 플랜의 첫 번째 목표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해했고요.
네.
제가 드리고 싶었던 질문은 사실 안양 시민들에게 소중한 자원들이 있거든요. 수리산, 관악산 중요한 자원입니다. 그런데 수리산도 그렇고 관악산도 그렇고 고속도로 때문에 굉장히 흠집이 나 있어요.
음, 음, 네네네.
이걸 지키고 싶어하는 시민들의 심정이 좀 있는데, 물론 지하철이긴 합니다만 과연 생태적으로 환경적으로 관악산에 안 좋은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는 우려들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음, 네네네. 동의합니다. 어, 지금 관악산에는 두 개의 차가 다니는 터널이 있습니다. 제이 경인선 연장하는 게 있고 사당에서 금촌으로 가는 두 개의 터널이 이미 뚫려 있어요. 거기에다가 이런 터널을 하나 더 뚫으면은 어, 더 나쁘지 않겠냐라는 우려에 대해서 충분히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차가 다니는 터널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clears throat> 안양 종합 <clears throat> 안양 종합운동장역의 지하 공간과 서울대 정문역의 지하 공간을 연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산, 그러니까 위에 있는, 위로 올라와 있는 산을 뚫는 작업이 아닙니다. 도로 밑에 지하철을 건설하는 것처럼 산 밑에 지하철을 건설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환경적으로 다른 거에 비해서는 큰 영향은 없으리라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마도 박원순 서울시장과의 공감도 이 공약을 <laughs> 낼 때 좀 고려가 돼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그런가요? <laughs>
네, 제가 어, 가서 설명을 했습니다.
예, 여기까지.
네. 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아, 이제 의원으로서 음, 국회에서 입법 활동 하셔야 될 텐데 아마도 내가 내는 일 호 법안 상징적인 의미도 있고 그동안 준비해 오셨던 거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거거든요.
음, 네. 음.
일 호 법안 어떤 거를 구상하고 계신지.
음, 유급 병가, 병가제도, 유급 병가제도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병이 났는데 지금 이것을 어, 휴, 유급으로 하는 것이 원칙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코로나와 같은 이런 사태에서 자기에게 어떤 증상이 있다. 그러면은 휴가를 내야 되잖아요. 그런데 휴가를 냈는데 이게 유급이 아니라 무급이라면 그 근로자 입장에서는 어, 뭐 부모님도 봉양해야 되고 어, 아이들도 키워야 되는 이 입장에서 선뜻 손들면서 내가 공동체를 위해서 어, 제가 지금 증상이 있으니 스스로 격리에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봐요. 자기가 아프면 권리로서 쉬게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것이 유급병가제도입니다. 그래서 어, 뭐 코로나와 사-, 같은 상태에서는 더 필요한 것이고, 설령 그렇지 이런 감염병 사태가 아니라 하더라도 유급병가제도는 만들어지는 것이 근로자의 어, 뭐 건강을 위해서든 또 그리고 감염병 같은 사태에 있어서는 공동체를 위해서든 이게 다 중요한 거거든요. 다만 여기에서 이제 그 예산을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이제 그 고민들을 하고 있어요. 고용보험에서 그걸 지급하게 해야 될 텐데 그 늘어나는 고용보험을 어떻게 분담시킬 것인지, 세수를 어떻게 확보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제가 지금 생각하는 첫 번째 공약이에요.
네,
유급 병가제도.
알겠습니다. 성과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자, 오랜 시간 준비해 오셔서 안양 시민들과 소통을 잘 하셨을 텐데 그래도 다 만나 뵙기 힘들잖아요.
음.
앞으로도 소통을 계속 하셔야 되고, 예, 앞으로 어떤 방법으로 시민들과 소통하실 예정이십니까?
네, 물론이죠. 음, 이제 시기는 약간 정하지 않았는데 일 주나 이 주, 또 한 달, 제가 보기에는 대체로 이 주에 한 번 정도 좀 소통의 시간, 뭐 민원의 날이기도 하고 또 소통의 시간이기도 하고, 제가 제 내용도 얘기하고 또 오시는 분들이 지역분들이 지역의 이러저러한 사정들을 가지고 얘기하기도 하는 그런 날들을 정해서 일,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또 하나는 민병덕만의 좀 트렌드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뭐냐면 어떤 좋은 강연 또는 좋은 주제에 따른 토론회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게 어떤 강연자가 일방적으로 하는 또는 제가 일방적으로 어떤 내용을 얘기하는 이런 게 아니라 어떤 주제를 정해서 어, 각자의 역할을 맡아서 하는 디베이트식의 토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소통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예.
자, 이제 각오를 좀 들어볼 건데요.
음, 네.
이십 대 국회처럼 식물국회 되면 안 되잖아요. 이십일 대는.
네네.
예, 이십일 대 국회에서 어떻게, 어떤 각오를 갖고 활동하실지 각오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이십 대 국회 평가해 보면 정치 투쟁을 많이 했어요. 네, 백팔십 석이라는 것은, 어, 정치 투쟁 중심이 아니라 이제는 일을 해야 되는, 그리고 일하지 않으면 어떤 핑계도 댈 수 없는 그런 부담감을 준 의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십 대 국회는 또 정치 투쟁할 거리들이 많이 있었어요. 음, 그런데 이십일 대 국회는, 어, 상임위 중심으로 해서 저는 일하는 국회를 하려고 하고, 그래서 저희 보좌진들하고는 어떤 주제, 주제들을 정해서 그 토론식에 우리가 벌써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주제에 대해서 의원의 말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본인들도 의견들을 엄청 내고, 그래서 의원의 의견이 아니라 민병덕 의원실의 의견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준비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제가 이 당선돼 가지고 지금 한 한 달 정도 지났는데 그 사이에, 어, 무수한 수업들을 들었어요. 어, 미통당은 지금 이제 내부 수순하느라고 이제 이렇게 시끄러운데, 저희 당 같은 경우는 총선에서 승리한 덕분에 당선자들, 특히 초선들이 무수한 강의들을 들을 수 있는 기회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 속에서 아, 제가 조금 준비됐었다고 생각했는데 이 무수한 강의들을 들으면서 아직 많이 부족하구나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도, 어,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음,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예.
네.
자, 마지막으로 못다 하신 말씀 시청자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아, 예. 예. 제가 동안갑에서 정치를 시작한 지 십 년 됐습니다. 어, 십 년을 준비했는데요. 많은 것 연구하고 그리고 많은 분들 만나면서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하겠습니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 작은 거인 민병덕, 십 년을 준비한 민병덕, 안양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채찍질해 주시고 저에게 기탄 없이 의견을 제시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왕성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계절의 왕 오월이 지나고 초록의 계절 유월이 왔습니다. 새로운 일꾼들이 첫 발을 내딛는 달이니만큼 희망찬 소식들이 가득한 한 달이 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 더 건강한 제이십일 대 국회의 모습 기대하면서 파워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